안녕 동료들. 잘 나와? 나 잘 나와? 아, 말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목소리 잘 들려요? 무고초, 무고중, 신복고, 팔십 대 할아버지, 나 동료들 많은데. 아, 나 어쩜 이렇게 잘생기고 똑똑하고 장사 잘하고 말도 잘하고 후천적 천재인데. 나 구독 백만 명 가고 나중에 연예인 될 거야. 매장 손님들이 진심 연예인 될 것 같다고 많이 얘기해. 연예인 되면 나 버리지 말라고. 한 사십 대, 오십 대 아줌마들이 좀 그러고 남자들도 그러고 재밌다고 막. 아, 쌉소리 집어치우고. 영상 굽네 갈릭마왕 치킨 틈새라면 볶음면. 이거 신제품이에요, 신제품. 굽네 가, 굽네 갈릭마왕 치킨. 굽네에서 오늘 광고에서 이거 신제품. 이거 지금 먹방 해줄게요, 먹방. 한번 보세요, 보세요. 굽네 갈릭마왕 바삭한 갈릭 크러쉬와 꿀로 숙성된 다진 마늘의 동맹. 굉장히 좀 느끼한 맛도 있고 굉장히 그 마늘 향의 알싸한 맛도 있고 마늘 치킨 중에 최고봉 같아요, 최고봉. 일단 자, 자세히 보여줄게. 신제품이에요, 신제품. 따끈따끈한 신제품 대령이요. 굽네 갈릭마왕. 아, 이름 어렵네. 자, 이거 먹어봐. 이거 한 재구매 확률 구십오 퍼센트. 틈새라면 볶음면. 이거 콘수프 맛. 치트킹 소스랑 마그마 소스. 이거 치트킹 소스 가루 소스인데. 아, 맞다. 나 그 전에 그 비트코인, 비트코인, 아, 비트코인. 아, 어마무시한 비트코인. 비트코인 대박 나잖아. 원피스 코인, 루피 코인 다. 비트코인, 나 대박 나서 아튜브 코인 얼마 전에 코인원 상장에서 만 원 나와서 삼천칠백만 원 벌었어. 치킨 그래프, 그 차트 그래프 조금만 보면 매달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나기 때문에 동료들만 치킨 무한, 야채 무한, 과일 무한, 다 무한, 돈 무한. 오케이, 오케이. 동료 구독 백만 명 된다. 자, 자, 먹방 시작해, 먹방. 나 잘 나오는 거 맞죠? 왜냐면 이게 지금 카메라, 후면 카메라라서 내가 잘 안 나오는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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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요.
음. 와, 개대박, 초대박, 초사이언 대박. 난 나이 천살이니까 술 먹을게. 술. 미성년자고 초등학생, 초등학생 팬들 성인 돼야지 술 먹어야 돼. 법이 그래, 법이. 짠!
우씨.
장교 출신이야, 장교 출신. 병신 장교 출신. 이렇게 그냥 그, 걔 잘 어울려, 걔 잘 어울리네, 잘 어울려. 이거에 약간 느끼함을 근데 잡아줘. 느끼한 거 좋아하는 사람 이거 잘 먹을 것 같아. 음, 틈새라면 볶음면 되게 잘 만들었어. 불닭볶음면 별로 안 맵고 그런데 이건 불닭볶음면의 일 점 삼 배, 일 점 오 배 맵기로 스트레스 확 날려줘. 음. 아. 이거 콘스프 찍어 먹을게. 아, 죽겠네. 휴지 어딨냐? 아, 개맛있네. 뭐 요새는 행복한 거 있잖아. 그런 거. 인생 처음으로 돈도 있고 행복한 거. 코인 더 차에서 이제 비엠더블유 하나 지고. 일단 나 내가 중요한 건 내가 또 술 마시고 욕하면 또 이상한 막 이, 이런 영상 올리면 구독자 수 한 명 두 명 줄어드니까 이만 마칠게. 흐흐 구독자 수 맨날 줄어. 내가 영상 올리면 흐흐흐흐. 흑토마토 구천구백 원.
비타민C, 아스코르브산, 프로살린, 티아민, 벤포티아민, 아세트아미노펜 맛있게 드세요. 지금 있는 구독자가 사람들이 진짜 동료지, 진짜 동료. 안녕. 동료들 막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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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사랑해. 아, 향수 안 뿌렸다, 씨. 향수 유통기한 지나서 빨리 뿌려야 돼, 빨리. 내 이상한 영상 올리면 브레이크 좀 걸어줘. 아, 내가 술 먹고 영상 이상한 거 올리는 거 엄청 많아. 힘들어, 힘들어. 나 힘든 사람, 힘든 사람. 연예인 되게 너네들 좀 도와줘. 안녕.